Hello, how are you? This is bignamootube a cooking time. So I'd like to make it today about the pork and vegetable with the bibimbap. Okay, bibimbap with this one. So 아, 오늘은 아, 이렇게 지금 이제 onion, 파, 그 다음에 홍당무, 그리고 돼지고기, 그리고 이제 이 쌈장, 이제 비빔밥 만들 고추장 쌈장입니다. 고추장하고 된장이 섞인 쌈장을 해서 비빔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또 밥의 재료는 지금 이렇게 지금 로메인 lettuce와 함께 잡곡밥 이미 여기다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재료들을 이제 이렇게 볶아서 돼지고기도 함께 볶아서 여기다 놓고 비빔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잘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See, I want you guys to look at with looks so delicious. 예, 그럼 예, 먼저 egg를 하나, 계란을 하나 일단 부치겠습니다. 다음에 pork, 돼지고기를 예, 좀 부치겠습니다. 예, 많이는 안 넣겠습니다. 예, 조금만 예, 이렇게 넣고 예, 일단은 계란을 위로 올리고, 예, 요거는 이제 나중에 비빔밥 하고 난 후에 위에 얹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예, 이렇게 올려 놓겠습니다. 돼지고기를 예, 돼지고기를 볶습니다. 그 다음에 예, 채소, 채소를 예, 같이 예, onion, 파 이렇게 모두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넣어서 제가 볶겠습니다. 예, 마늘, 예, 마늘, 예, 마늘을 넣어서 예, 같이 예, 돼지고기가 볶겠습니다. 같이 볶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seasoning, 예, 스테이크, 예, 소스, 아, no, 스테이크 seasoning. 예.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채소만 한번 더 이렇게 가서 한번 마무리로 볶아주면은 예, 아, 비빔밥 재료는 완성입니다. That will be completely done about the bibimbap ingredient. Okay, some kind of that's all done. I think it. That's it will be done.
Very much looking good. 야, 보기 좋게 됐습니다. 지금 돼지고기도 그렇고, 뭐 이제 돼지고기는 괜히 에, 양념으로 넣은 겁니다. 돼지고기 많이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 좀 맛있게 보이게 하려고 조금 나중에 입가심으로 돼지고기는 넣습니다. 그 다음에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제가 밥에 얹혀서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비빔밥의 재료는 done, all done, finish with everything before we 비빔밥. 자, 그러면 채소를 여기 얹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소를 얹힐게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 위에 이렇게 네, 마늘과 함께 싹 위에다 얹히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얹혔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추장을 얹히면 되죠. 네, 고추장을 얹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추장을, 네, 우리 고추장 이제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맛있는 양념 고추장 됐습니다.
계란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빌 거예요. 예, 그리고 비벼서 I want to mix them up and then I'm take it to the, my dining table to show how to eat. 오케이. 그러면 제가 dining table로 가지고 가서 맛있게 비벼서 먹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비벼 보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이, 이 젓가락으로 이 비빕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첫 번째 한번 젓가락으로 비벼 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egg는 옆으로 하고 이렇게 예, 이렇게 비벼 보겠습니다. 아, 예, 비벼서 <laughs> 일단은 예, 계란 이제 노란자가 인데 요거를 일단 위로 올려놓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한번 비벼서 야, 맛있게 비벼 보겠습니다. 야, 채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예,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김치하고 이렇게 해서 보리차하고 예, 먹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looks delicious 비빔밥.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는 간이 딱 맞습니다. That's good. 음, 음. 음. 돼지고기와 함께 할게. 예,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계란 좀 막 비벼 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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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맛있어. 음, 음, 음. 김치와 함께 맛있는 김치. 어머니 김치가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상추, 특히 로메인 lettuce가 좋아요. 이렇게 비벼 먹고 하는데 또 쌈 싸 먹는 것도 좋아요. 오래리 한번 보여드렸지만 보트식으로 이렇게 그 거기다 이렇게 요렇게 보트식이 돼서 거기다 안에다 이제 뭐 각종 쌈 싸 먹을 재료 집어넣고 이렇게 보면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스스로 해서 잡수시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리고 뭐가 지금 먹고 싶어 하는지 모르잖아요. 본인만 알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게 먹고 싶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 일 인분, 이 인분 정도 간단하게 사서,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수시면 힘들지 않아요. 음식을 그냥 한꺼번에 많이 할 때 좀 힘이 드는 거지, 이렇게 일 인분, 이 인분 하는 거는 힘 안 듭니다. 또 해서 맛이 있든 없든 뭐 본인이 만든 거니까 또 본인이 맛있게 또 뭐 참기름도 치시고 뭐 이러면서 하시면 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잡수시기 바랍니다. 누가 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누가 해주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맛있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내 본인 스스로 만든 거니까 본인이 원하는 맛 이렇게 내는 거 아니에요? 이런 방송이 우리 시니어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뭐 많이 먹는 거 막 이런 거는 또 여러분들 많이 한꺼번에 그렇게 드실 수 있어요? 그 소용이 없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재미 위주보다는 나에게 유익한 방송 이런 걸 골라서, 꼭 제 방송만 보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유익한 방송을 하는 많은 유튜버들이 있으니까 그들도 도와줄 겸 해서 그들의 방송을 좀 이렇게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음식이 팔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가 채소예요. 뭐 돼지고기는 그냥 조금 넣은 겁니다. 그냥 뭐 보여드리고 맛보기로. 그 전부 채소 아니에요. 밥도 뭐 전부 잡곡밥. 음. 그러니까 무슨 어떤 성인병으로 당뇨라든가 고혈압 이렇게 가지신 분들은 본인이 간을 맞춰서 이렇게 심심하면서 맛있게 간을 맞춰서 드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맛있게 뭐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맛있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돼지고기는 보이지도 않아요. 요거 지금 요거 돼지고기예요. 요게 지금 뭐 요거 요렇게 조그맣게 요렇게 쓸어서. 어.
또 이게 조금 그릇이 커 보이니까 많은 거 아니에요. 이 밥은 아마 큰 숟갈도 두 숟갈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밥은. 그거 전부 채소예요, 채소. 김치도 제가 깍두기 잘게 쓸었어요. 왜냐면 크게 쓸면 한꺼번에 먹긴 좋은데 더 짜고 또 매운 음식을 더 많이 먹는 결과가 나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쓸어서 그저 한 숟갈에 하나씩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돼지고기 그리고 채소와 함께 비빔밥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See you later.